저희는 현재 어, 유엔 비행장과 기지가 있는 어, 이쪽 유엔 기지 쪽이 현재 공격받고 있다는 첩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유엔 병력들과 함께 이동해서 어, 먼저 현 위치에서 어, 비행장까지 이동해서 비행장 주변을 확보하면은 어, 그 차후 보급이나 기타 지원 등은 저쪽에서, 리스폰 등은 저쪽에서 기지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비행장 확보 이후에 주변에 있는 유엔 전초기지 쪽에 어, 아군 유엔 병력들을 피엠씨 측에서 엄호해서 어, 각 기지별로 이쪽 지점에 있는 기-, 지점에는 보급 및 기타 유류 공급을 하기 위한 작전에 피엠씨들은 호위 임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보급 및 유류 보급 임무 끝난 이후에 작전 반경 내부로 산발적으로 계속해서, 어, 반군들 침입이 계속되고 있는데, 어, 현재 최전방 outpost 지점에는 이미 함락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동하셔가지고 유엔군 시체, 어, 수습하시고 저쪽 유엔군 경계 지점 최남단 지점 쪽에 지뢰 매설 및 방어 진지 건설 이후, 어, 아군 지원 올 때까지, 어, 비스노의 저쪽 마을 지점에서 계속 전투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어, 비스노에까지, 어, 아군 유엔군 측에서 운영하는 대공 장갑차, 어, 호위하셔야 되고요. 저쪽 지점을 <clears throat> 확립하기 전까지 약 이 일 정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 일까지 저쪽 지점을 확보를 못 하시면은, 어, 작전은 지속 불가능하다고 하고 병력은 후퇴할 예정입니다.
아니, 지금 너무, 너무 지금 유엔군 놔뒀어요. 천천히 가야 돼. 오케이, 재개, 재개. 이동 재개.
아, 아까 그, 그 시간에. 오, 차 죽이는데? 아유, 아, 일, 일 인칭 보다가 <laughs> 실수한다.
오,
작전 기동 중.
방금 폭발음 들었습니다.
아, 확인.
작전지, 작전지 내 진입.
마을 통과하지 않고 어, 이스트 도로로, 이스트 도로로 우회해서 어, 공항 진입할 것임.
확인했습니다.
브라보 입감.
뒤로 가요, 뒤로.
유엔 확인하였음.
유도차랑 간격 백 미터 이상 벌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전방에, 전방에 연기 식별. 남쪽, 남쪽 쪽.
확인.
알파팀에서 어, 전방 연기, 어, 사우스, 사우스 방향 연기 식별. 적군 매복 가능성 높고.
총기 어, 동쪽 방향.
대기고. 자, 유엔군 좀 기다려요.
브라보 확인.
유엔군 지금 사우스 쪽에 적군. 화력 지원 필요할 것 같다고 알림.
유엔군 확인하였음.
전방 도로에 차량 발견. 적군 다량, 어, 적군인지 이상 발견. 인원 비상.
규모, 규모 알려주세요. 대략적으로.
대략 한 다섯, 여섯 병입니다.
아, 오케이. 그럼 돌파하면서 제거할게요.
확인.
예.
어, 정정이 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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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차.
쉣.
오케이, 하차, 하차, 하차.
전방 전차.
하차.
아, 전방, 전방 전차 발, 전차 발견, 전방 전차 발견.
전차 두 대 발견했습니다.
하차 교전.
에이티 준비.
도로가에 있습니다. 도로가에.
실카는 후방으로 벗어나기 바라면 전, 전차 식별. 보이면 사우스 방향.
경장갑차 유엔군 소속 확인.
유엔군이라고요?
유엔군, 유엔군.
예, 유엔군 소속 있습니다.
자, 적개 아니에요?
하얀색 장갑차 유엔에 지켰습니다.
유엔군 맞습니다. 어, 지금 보병들 뭐 파란 헬멧 쓰고 있습니다.
아, 아군이잖아요, 그러면. 다시 타요, 다시 타.
아, 나 한순간에 긴장했구만.
아, 브라보.
차에서 봤을 때는 그냥 다 적군 같아 보였어가지고.
그게 보여요.
괜찮아요. 그런 그런 경계 좋습니다. 이거 우리 차예요?
아니에요?
아, 아 네? 이, 이게 이게 제 차 아니에요?
뭐 무슨 소리예요?
어, 그러네요. 저 잘못했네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 당 당황스럽구만.
저희를 버리시면 어떡합니까?
아니, 당황스럽구만.
유엔 확인하였음.
일 호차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일 호차 이동 재개하시고 알파 이동 다시 재개하겠어요.
수신 양호.
천천히 이동해, 천천히. 지금 적군하고 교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유엔군. 자, 현재 사우스 쪽에서 유엔군이 적군과 교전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적군 방위는 동남쪽인 것으로 보입니다. 적군 방위는 동남쪽으로 어, 추정됩니다.
확인, 유엔 확인하였음. 동남쪽.
계속 이동해요, 계속 이동해.
그 뒷차량에서
계속 이동해요, 계속.
지금 상황이 유탄을 한다니까.
계속 진행할 건지 아니면은 하차할 건지 이상.
아, 계속 이동한다 걸림.
여긴 브라보 계속 진행으로 확인.
멈춰, 멈춰요. 지금 유엔군 이제 빠져나오고 있네.
아이고, 너무 느리게 움직이네.
오케이, 이동.
User joined your channel.
피엠씨 여기는 예, 현재 유엔 측의 실카는 야간 장비가 지원되지 않는다. 이상.
아, 확인.
저희 마을 통과하기로 했었나요?
아니요.
지금 마을 가고 있어요.
운전, 운전자, 아, 뭐야?
지나, 지나갔네요. 아, 죄송합니다. 지나, 저 전투하느라 지나간 줄 몰랐네요.
아, 속행하나요?
마을 통과 안 할, 마을 통과합시다.
여기는 브라보 멈춘 이유 있는지.
하필이면 타이밍도 야간이네.
아, 일 호차 운전수가 우회, 우회로로 꺾었어야 할 때 꺾지 않았다 걸리. 마을 통과 예정. 주의 바람.
수신 양호.
전방에 차량 발견. Technical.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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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 브라보 브라보 여긴 알파고 적군 마을에 매복 중. 마을에 매복 중. 우회 우회해야 될 것 같다 걸림.
수신 양호. 동쪽으로 우회 맞는지.
카피.
야지기동이
안돼, 이거 그냥 다시 돌아가야 돼. 아, 왔던 길.
브라, 브라보 리딩 중.
저 야지가 들어가나요?
모르겠어요. 지금 브라보가 지금 맘대로 야지를 기동해서.
저희가 선두 쓸까요? 바로 가서?
아, 브라보 알파가 먼저 선두 이동하겠습니다.
속도 줄이겠습니다.
저기는 우회를 우회를 야지로 인식한 것 같아요.
아, 마을을 뚫고 가는 것보다 낫잖아요?
현재 실카 속도 소, 시속 삼십.
그렇죠.
정정 시속 이십오.
조졌다. 실카 속도 이십오 났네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못 봐가지고.
아니, 이거는 뭔가, 뭔가 잘못됐어요 지금.
제가 너무 앞에만 집중하느라 못 봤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제 야간, 야간 장비 이용하세요.
Strobe 좀 합니까?
Strobe 하차 시에.
아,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참 의외일 수도 있어요. 적군이 저 미친놈들이 왜 야지를 기동하지?
<laughs> 그것도 이제 때 이런 밤에 야밤.
피엠씨, 피엠씨 여기는 실카. 현재 실카 레이더에서 south east, 그러니까 south east에서 east 가까운 쪽에 무언가 잡힌다고 알림.
South east에서 east.
확인. 계속 이동해요. 왜 멈추죠?
아, 뒷차량이 안 보여서 그렇습니다.
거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로 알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혹시 공항에 있는 물건들 잡히는 거 아닌지?
자세한 사항은 모르겠다 알림.
예, 공항이 엄청 가깝긴 해.
South east, South east면 공항하고 좀
정확히 공항방이라고 알림.
거리가 있는 것 같다고 하네.
전방에 차량 patrol 사십칠 도.
South east 공항 방향이 맞다고 알림.
어, 유엔 측 다시 확인 결과 공항 측이 맞다고 알림.
일 호차 불 끄세요.
불 껐습니다. 이거 브레이크 등입니다.
아,
공항 북서쪽 평지 쪽에 적 patrol 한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 돌아다녀요.
어우야.
북서쪽이요?
네, 공항 기준 북서쪽.
아, 현재 공항 적군이 장악하고 patrol 도는 것으로 아, 확인됨.
전방 칠십 도 한 삼백 미터 적.
칠십 도 patrol 발견.
교전하세요. 알파 십 현재 적군 patrol 교전 중.
실카는 야간 돌입했으므로 교전 불가.
어, 여긴 브라보고 조금만 더 가면 공항인데 왜 멈춘 것인지.
계속 기동하면서 마을로 들어갈게요. 아, 공항으로 들어갈게요.
확인.
방송 안 하냐고요? 아니.
아야. 어디야?
숲으로 가는데?
아, 잠깐, 일 호차 운전, 운전수 누구죠?
주상팀 여기는 에이치큐.
통신. 여긴 브라보.
아, 현재
일 호차 운전수가 누구죠 지금?
스타문입니다.
스타문입니다.
아니, 지금 공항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왜 여기 멈추죠 계속?
제가 생겼을까요?
아, 현재 공항 내부에 유엔군 측, 유엔군 측에서 전용 지원을 해준다고 하니 어, 주변 외곽 쪽 반군들 처리해주기 바람.
메딕도
어디지?
뭐라?
지금
아, 공항 내 적군 반격이 거센데 하차해서 교전하는 게 어떤지.
지금 후방, 후방 다 떨어진데.
이대로 들어갑니까?
어, 여기는 브라보, 브라보로 알리고 어, 현재 브라보 팀장 어, 야투경 없음으로 현재 상황 정확히 인지 제한.
아이고.
어? 뭐야?
조명 조명 flare flare.
어, 망했다.
아군 flare 아군 flare 아군 flare.
아, 아군 거야?
예, 공항에서 쏴준대요.
아니, 지금
전방에
일 호차.
여기는 브라보.
일 호차?
어, 공항 내부, 공항 내부에서 어, 개활지
네.
공항 건물로 붙어요.
이용해서 적군 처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의견 이상.
확인.
사우스 쪽으로 가요.
어, 사람들 옆에 옆에 좌측 좌측.
정지 정지 차 정지 일 호차 정지 정지. 오른쪽으로 가요. 사우스 쪽으로. 앞으로 가지 말고.
와, 앞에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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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가 폭발하는데.
우측 건물에 붙어요. 우측 건물에.
오씨.
아, 공항 도착. 공항이네.
뒤로 숨어야죠. 일로 가면 안 되고 적 노출되잖아요, 적한테.
여기는 브라보고 공항 터미널, 공항 터미널에서 집결해서 터미널 방어 지점으로 이용하여 어, 적군 괴멸시키는 게 어떤지.
자, 확인. 공항 터미널 쪽으로 사격하면서 기동합니다. 자, 확인, 확인. 알파팀
아, 수송기
터미널 쪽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터미널 쪽에 적 전차 두 대 발견.
터미널 쪽에 현재 적 전차 두 대 발견.
시동은 안 걸렸습니다.
터미널 쪽으로 가는 건 안 될 것 같다 걸림.
아군 아니에요?
계속 갑니까?
아, 누가 보고한 거예요 지금?
확인. 브라보 팀 하차하겠습니다.
아군, 아군이에요?
제가-
이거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
공항에 아군 있어요?
무력화는 전차 무력화될 때까지 수목지대에 대피해 있겠음.
T 계열의 전차로 보이긴 한데 아군이 적은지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하차합시다. 하차, 하차.
바로도 하차합니까?
네, 하차하세요.
저거 아군 거예요?
아, 적 전차 현재 기동 중이 아닌 것으로 보임.
에너지 여기가 우리 아,
유엔군, 유엔군.
여기 아군 아군 공항기지잖아요.
유엔군 적혀있어요.
뭐야 대체?
뭐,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laughs>
아, 일단 지금 아, 다시 다시 탑승해서 아, 터미널로 이동하겠습니다.
수신 양호 터미널 아군 전차, 터미널 아군 전차.
아군이라네.
아, 지금 적군과 유엔군이 같은 동부권을 쓰기 때문에 아, 지금 보고를 계속 적군 전차로 보고가 올라온다고 합니다.
날이 어두워가지고 구분이 확실히 어렵네요.
아니 지금 피하 구분이 안 돼.
타격은?
전방 전방 주의.
뭐야 뭐야 저기 아군이야.
내부에 적 있어요.
일단 터미널 건물로 붙어요. 멈춰있지 말고. 터미널 건물 붙고서 하차해서 교전합니다.
아군이야? 아군이야.
확인했습니다.
아씨, 너무한데?
아니 어디까지 가요? 여기서 여기서 하차해.
알파팀 하차 교전하겠습니다. 관제탑 먹으세요. 일 팀 관제탑 먹으세요.
확인.
확인했습니다.
사람 온라인. 사람 중상.
자, 일 팀. 일 팀 관제탑에서 지원해주시고,
관제타 인원 다운된 것 같아요.
자, 확인하기. 이 팀도, 이 팀도 관제탑으로 이동합니다.
함새님,
네.
같이 아니, 이 팀도 관제탑으로 이동.
확인. 어, 지금 사람들 치료 중.
깜짝이야. 씨.
어, 저를 보지 말고 경계를 해주세요.
소방서 뒤편에 적 많아요.
아, 브라보팀 현재 소방서 뒤편, 소방서 뒤편에 적군
치료 끝.
관제탑 확보했습니다.
많으니 드론 바람.
관제탑 안에 유엔군입니다.
자, 이 팀, 아, 일단, 일단 지금 관제탑으로 이동해요.
확인. 아, 너였구나. 다운된 건 줄 알았는데.
일단 전 여기서 치료받을게요.
아,
햄슨이 다운됐나?
아니, 밖에서 교전하고 있어요. 끝났습니다. 아, 헵슨이 다운됐네요. 사람들 어느 주세요?
확인, 지금 내려가겠습니다.
이제부터
우리 들어올 때. 네, 택티컬.
차량 사운드?
아군, 아군 거.
확인.
아무도 맞나요?
네, 저 바로 앞에 그 브라보 팀 장갑 차량 있어요.
방향으로 좀 것 같은데.
브라보팀 현재 그쪽으로 택티컬 접근 중.
피하시고요.
아이알 strobe 착용. 아이알 strobe 착용.
카피.
브라보팀 여긴 알파팀이고 알파팀 아이알 strobe 착용하겠어요. 햄슨 치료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어, 전부 끝났고 이제 소생 대기 중입니다.
오케이. 아, 유엔팀, 유엔팀 현재 알파팀 치료 중이니 좀만 더 호의 바람.
오케이, 치료 끝.
어, 중경한총한테 족같네.
<laughs> 어, 치료 끝. 소생 완료.
아, 확인. 일단 적군 세력은 대략적으로 정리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혈대 제거하세요. 부상당했으면 알려주세요. 부상당했다.
자, 북쪽 수목선지대 브라보
피티에스디?
네네네.
적군 엄청 많이 오고 있으니까 우리 지원 가야 돼요.
예, 부, 부상당했으면 말씀하시고 지금 지혈대 제거해주세요.
부상 당하신 분 없죠?
예, 없어요?
아,
네.
지원 갑니다.
네.
빨리 이동해. 북쪽 브라보 쪽으로 이동. 차량 일단 놔두고 도보로 이동합니다.
확인.
아, 유엔군 장갑차 북쪽으로 지원 빠르게 급파가라.
쉘카 터지겠는데? 어, 쉘카 터진다.
아, 쉘카 화재 발생.
쉘카 터지면 미션 실패 아니에요?
실패요.
아이고.
아이고. 똥 쏘지 마세요.